스마트폰에서 사이보스 터치를 실행합니다. 사이보스 로그인 화면이 첫 화면인 고객님은 화면 하단에 있는 공인인증 메뉴를 선택하시고 사이보스 관심 종목 화면이 첫 화면인 경우 화면 왼쪽 상단에 전체 메뉴 버튼을 클릭하여 나오는 전체 메뉴 화면에서 하단에 공인인증 메뉴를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센터 화면에 있는 공인인증서 발급, 재발급 메뉴를 선택합니다. 공인인증센터 발급, 재발급 안내창의 내용을 읽어본 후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객 본인 확인을 위해 통신 아이디와 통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공인인증서비스 이용약관 동의 앞에 체크하고 나오는 약관 오른쪽 하단 동의 버튼을 선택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동의 앞에 체크하고 나오는 약관 오른쪽 하단 동의 버튼을 선택합니다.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에 대한 동의 앞에 체크하고 나오는 약관 오른쪽 하단 동의 버튼을 선택합니다. 모든 이용약관의 동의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 인증 화면에서 인증받을 전화번호를 선택하고 하단에 있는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전화번호로 걸려오는 전화를 받아 알려주는 인증번호 두 자리를 전화기 버튼으로 누릅니다. 보안카드를 보안 매체로 이용하는 경우 보안카드 일련 번호와 보안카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하단에 있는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티피를 보안 매체로 이용하는 경우 오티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고객정보 입력 영역에 있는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하단에 있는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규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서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자, 특수문자를 반드시 포함하여 열 자 이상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문자는 대소문자를 구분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위와 똑같이 한 번 더 입력하고 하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면 공인인증서 발급이 완료됩니다.